안녕하세요. 코앤나TV입니다. 26년 2월 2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선물 한번 보면은, 지금 케빈 워시 불확실성 때문에 지금 금요일부터 계속 3일 연속 지금 급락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 오늘 프리에서 아침에 여기서 약간 여기 밴드 상단, 하단, 밴드 하단에서 기술적 반등이 좀 나왔었는데요. 여기 또 하락 추세죠. 하락 추세에서 계속 여기 또 반등했다가 또 하락 추세 하단 부분에서 또 맞고 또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금요일날 여기서 상승할 때 여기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상승 하락 추세 상단을 돌파하는지 보고 대응을 하자고 했었는데, 여기서 공방을 벌이다가 결국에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락으로 마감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지금 3일 연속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 이 하락 추세를 계속 타고 있죠. 여기서 계속 반등 이후에 하락, 반등 이후에 하락, 여기서도 오늘 프리에서 반등 이후에 하락. 이걸 지금 아직 바닥이 확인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 여기 저점 부분에서 한번 오늘 저점, 프리 저점에서 이제 일단은 이 라인을 지켜주는지 보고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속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국내장 한번 보면은 코스피도 지금 10선 이탈했습니다. 10선 이탈하면서 지금 갭 하락했던 부분들 메우고 다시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제 오늘 종가에, 오늘 오후에 한번 10선을 지켜주면서 끌어 올려줄지 아니면 계속 10선을 이탈하면서 하락을 할지 보고 대응을 해야 되겠고, 일단 10선을 이탈했습니다. 10선 이탈하고 오늘 오후장에서 끌어 올려주는지가 또 중요 포인트겠죠. 여기 일단은 지금 10선 이탈한 상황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5일선 이탈하고 10선 부분까지, 10선 부분까지 일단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갭 하락 이후에 반등했다가 다시 추가적인 하락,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1월 달에 상승한 이후로 처음으로 이제 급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기 때문에 좀 대응을 해야 되는 시점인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종목을 한번 보면은 비트코인, 급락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저점 이탈하면서 일단 관망을 하자고 했었죠. 여기서 근데 반등하다가 다시 급락, 반등 이후에 급락하는 패턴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 관망해야 되겠죠. 지금 상당히 안 좋은 흐름이고, 금도 급락하고 이제 은도 지금 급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해줄지 한번 봐야 되겠고, 일단은 하이닉스를 한번 보면은 하이닉스는 그래도 양호한 흐름, 큰 급락 없이 여기서 5일선 부근에서 약간은 지금 지지할지 이탈할지 지금 방향성을 일단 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일단 5일선 부근에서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오늘 이탈한다면 그래도 10선은 또 방어 라인이 있기 때문에, 10선 방어 라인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일단 보유죠. 일단 보유하고, 아니면 여기서 이제 한번 50% 정도 차익 실현하고 대응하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삼성전자도 여기서 10선 이탈했습니다. 삼성전자는 하이닉스에 비해서 삼성전자가 약간의 이제 10선 이탈하면서 좀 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여기서는 이제 한 50% 정도 차익 실현해야 되겠죠. 10선 이탈했기 때문에 다시 끌어올리더라도 일단 50% 정도 차익 실현하고, 여기서 이제 20선이죠. 20선을 지지하는지 아니면 오늘 오후장에 끌어올려주는지 보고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기는 <clears throat> 오늘 또 상승했다가 약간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수급을 보면은 코스피 지금 1조 7천억 정도 매도 중에 있고, 외국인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700억 정도 매수 중에 있습니다. 일단은 코스닥이 일단 좀 양호한 흐름이고, 코스피에서 이제 대형주에서 이제 매물이 좀 하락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전력기기 종목도 오늘 급락 중에 있고, 이제 대부분 반도체 이외의 종목들은 대부분 이제 하락, 조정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소부장 종목들도 오늘 하락을 하고 있고, 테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하락 중이고, 이제 5일선 이탈했죠. 5일선 이탈하면서 이제 청산해야 되겠죠. 청산 아니면 50% 매도 해야 되겠죠. 소부장도 지금 하락 중이고, 자동차 종목도 계속 조정 중이고, 이제 반도체가 잘 버텨주다가, 반도체가 오늘은 이제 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애플 관련주들도 여기서 반등해줬지만 하락 중이고, 엔터 종목도 대부분 종목들 이제 계속 이제 하락, 대부분 종목들 하락, 로봇주도 이제 좀 하락이 들어왔고요. 대부분 하락 중이고, 소부장 종목들도 지금 하락하고 있고, 이 방산주도 지금 하락 중이고, 조선주도 이제 하락 중이고, 조선주는 일찍 벌써 하락했었죠. 먼저 하락을 하면서 이제 조정을 계속 하고 있고, 조선주도 이제 계속 오늘은 좀 급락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부분 종목들 하락하고 있고, 일단 나스닥이 오늘 이제 반등해줄지가 주요 포인트겠죠. 오늘 여기서 한번 방어를 해주면서 끌어올려준다면 내일 코스피나 코스닥이 한번 다시 상승 시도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이탈해버린다면 오늘 급락이 나오고 여기 라인을 이제 못 지켜준다면은 이제 전저점이죠. 여기까지도 이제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되는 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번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다가 이제는 하락 추세로 변환을 하는 변환점이 될 것인지, 아니면 그래도 박스권으로 반등을 해줄 것인지, 오늘은 오늘 방향성이 바닥 이후에 박스권 흐름일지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이제 추세 하락으로 갈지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 여기서 라인을 한번 지켜줄지 박스권이죠. 그러면 또 박스권으로 움직일지, 요 라인을 이탈한다면 요 라인까지도 한번 지켜줄지, <clears throat> 그러면 또 다시 한번 코스피 코스닥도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장인 것 같고, 일단은 오늘 미국장이 어떻게 되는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매수 타이밍 종목들 보면은 <clears throat> 삼성전자 10선 이탈했습니다. 오늘 오후에 못 끌어올려준다면 50% 정도 차익 실현해야 되겠죠. 차익 실현하든지 전량 매도하든지 다시 지지 라인을 보고, 다시 지지 라인을 보고 다시 20선에서 돌릴 때 다시 매수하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좀 양호한 흐름, 그나마 지금 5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10선까지 기다려보든지 아니면 오늘 약간 일부 차익을 하든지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도 지금 5일선 부근에서 일단 방어를 잘해주고 있죠. 5일선 부근에서 방어를 잘해주고 있고, 일단 종가에서 이 라인을 좀 저점을 이탈한다면 이제 50% 정도 차익 실현을 해야 되겠죠. 오늘 아니 지켜준다면 일단 보유하는 걸로 해보고, 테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5일선 이탈했습니다. 5일선 이탈했는데 50% 정도 차익 실현을 해야 되겠죠. 5일선 이탈하고 10선까지 지금 이격이 크기 때문에 50% 정도 차익 실현하고 대응하는 걸로, 나머지는 보유를 하든지 아니면 전량 매도 하든지, 오후장에 끌어올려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또 50%만 차익 실현하고 한번 <clears throat> 대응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대일렉트릭은 이제 청산이죠. 청산하고 다시 관망해야 되겠고, 다른 종목들은 대부분 종목 이제 현대건설기계 여기서 추세 하락까지 하단까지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여기서 지지하는지 보고 대응하면 될 것 같고, 일단 관망이죠. 이것도 이 종목도 이제 돌릴 때 봐야 되겠죠. 여기서 5일선 10선 돌릴 때 한번 봐야 되겠고, 나머지 종목들은 일단 지금 대부분 종목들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더 관망하고, 그나마 뭐 하이닉스나 에코프로 정도만 보유하고, 나머지는 이제 어느 정도 50% 정도 차익 실현하고 아니면 전량 매도 후에 관망하는 전략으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은 에코프로는 일단 보유해보고, 하이닉스도 일단 보유하는 걸로 해보고, 지금 일단 일부 종목으로 집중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부 종목만 보고 대응을 하는 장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대부분 조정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대표주들 보면은 소부장 종목 테스, 원익, IPS 이 종목들도 이제 하락이 나왔죠. 이제 조정이 들어갔고, 이제 조정이 들어갔기 때문에 일부 차익 실현하고, 이제 조정이 끝날지 어디서 끝나는지 보고 10선까지 이탈하면 전량 매도해야 되겠죠. 일단은 여기서 반도체 소부장, 그 코스닥 종목이 그나마 외국인이 지금 오늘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 중에서 대장주들 일단은 보유를 해보는 걸로 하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5일선 잘 지켜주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보유해보는 걸로 하고, 나머지 종목들은 대부분 이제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전력기기 종목도 조정 들어갔고, 대부분 이제 청산하고 이제 조정이 끝나는지 언제 끝나는지 보고 대응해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자동차, 로봇주죠. 로봇주 대형주, 예, 자동차 종목들을 이제 조정 들어갔고, 예, 여기서 이제 어떻게 조정이 되는지 완만한 조정 이후에 다시 반등할 때 다시 사야 되겠죠. 일단은 50% 차익 실현 아니면 전량 매도 후에 대응하는 걸로 하고, 로봇 대형주, 로보티즈 뭐 이런 종목들도 지금 일단 5일선 이탈하면서 일부 차익 실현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 지금 삼성 SDI, 예, 여기도 10선 이탈했죠. 10선 이탈했기 때문에 이제 50% 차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 보유하든지 전량 매도 후에 조정 이후에 다시 돌릴 때 매수하는 전략으로 하고, 네이버, 카카오도 지금 박스권에서 이제 돌파를 못하고 급락하고 있죠. 청산해야 되겠죠. 청산해야 되겠고, 원자력 관련 종목들도 이제 10선 이탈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50% 차익 실현 아니면 전량 매도 후에 다시 이렇게 여기서 하락 조정 이후에 다시 이제 매수 타이밍 나올 때 다시 봐야 되겠죠. 지금 원자력 관련 종목들도 다 조정 들어왔고, 이제 방산주가 여기서 그나마 이제 횡보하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방산주 같은 경우에는 50% 정도만 차익 실현, 나머지 물량 보유하는 전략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현대중공업, 조선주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차익, 이제 청산했을 대한 자리죠. 10선 이탈하면서 청산해야 돼요. 또 패턴이 있죠. 급락, 급등 이후에 급락, 급등 이후에 급락, 그리고 장기 이평선 부분에서 다시 turnaround 하는 그런 패턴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청산해야 됐어야 되는 자리고, 조선, 방산은 그나마 좀 양호하고, 조선주, 로봇주, 예, 로봇주, 바이오주 다 대부분 종목들 이제 하락하고, 조선주가 좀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선주가 지금 급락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증권주도 여기서 그래도 5일선 위에서 상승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지금 키움증권 보면은 또 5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고, 네, 일단 지금은 그 정도로 보면 되겠고, 일단은 일부 종목만 집중적으로 이제 거래를 해야 되는 장인 것 같습니다. 이제 하이닉스, 예, 그나마 버텨주고 있고, 에코프로, 2차전지 전고체 관련 종목들, 로봇, ESS, 그리고 <clears throat> 네, 로봇 배터리, ESS.
그리고 이제 2차전지주가 이번 연도, 작년에 못 올랐기 때문에 이번 연도에 한번 또 상승 여력이 좀 있는 종목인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좀 강하게 좀 지지를 해주고 있고, 일단 에코프로가 지금 대장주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다음에 소부장 종목들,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도 이제 여기서 한번 급등이 나왔죠. 여기서 이제 조정 이후에 이제 한번 다시 갈지 한번 봐야 되겠고, 이 일부 종목들, 반도체 관련 종목, 그리고 2차전지 전고체, 로봇 배터리 관련 종목이 그나마 강하게 좀 버텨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나머지 종목도 조선, 방산, 원자력, 기존에 급등했던 종목도 1월달에 약간 조정받고 있는 중이고, 그 종목들은 50% 차익 실현하고 조정을 한번 어떻게 조정하는지, 그리고 조정하고 나서 다시 돌릴 때 들어가면 되겠죠. 그렇게 전략을 좀 세우고, 지금은 이제 한번 1월달에 급등했던 부분들 이제 약간의 차익 실현 매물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 그래도 양호하게 흐름이고, 오늘 삼성전자도 여기서 이제 만약에 끌어준다면 다시 10선까지 끌어준다면은 일단 보유를 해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10선까지 회복 못 해준다면 20선까지 봐야 되겠죠. 근데 지금 뭐 여기서 매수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큰 그게 없죠. 지금은 뭐 어느 정도 또 조정 받다가 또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나스닥 이제 장이 이제 여기서 이제 완전히 추세 하락으로 빠지지 않는다면, 박스권 흐름을 다시 이제 박스권 흐름을 보여준다면 또 여기서 바닥에서 하단 부분에서 반등할 때 다시 또 상승해 줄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이 라인까지 이탈해 버리면서 이제 급락이 나온다면 이제 좀 안 좋아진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clears throat> 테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5일선에서 약간 이제 반등을 좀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나스닥이 이제 박스권 흐름을 보여줄지 아니면 박스권도 이탈하면서 한번 추세 하락으로, 일봉상으로도 추세 하락으로 급락이 나오면서 이제 추세 하락으로 갈지, 장기 이평선 하단까지도 이제 갈지, 아니면 박스권 흐름을 보여줄지. 박스권이라면 이제 다시 반등할 때 또 국내장도 좀 좋아질 수 있겠죠. 그때 또 이제 보면 반도체 기존 주도했던 종목들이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장이기 때문에 잘 보고 이제는 일부 종목만 집중적으로 거래하는 그런 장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정도로 보고요. 일단은 하이닉스 보유, 에코프로도 일단 보유. 나머지 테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일선 이탈했기 때문에 50%도 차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만 보유하는 걸로 하고, 현대일렉트릭은 청산하고, 다시 매수 타이밍 한번 보는 걸로 해야 되겠고, 현대건설기계는 일단 여기서 이제 뭐 돌릴 때 한번 봐야 되겠죠. 재건 수혜주기 때문에 여기서 추세 하단까지 이제 조정이 나왔고, 여기서 돌릴 때 오늘도 장대 양봉이 좀 나와줬죠. 돌릴 때 한번 매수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테스하고 원익 IPS, 일단 테스 위주로, 테스하고 이 정도 종목만 가지고 한번 대응을 해보는 걸로 하고, 일단 이제 조정이 나왔죠. 이제 그러면 이제 뭐 현대건설이나 이런 종목들, 그리고 현대차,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 이런 종목들 이제 또 조정, 완만한 조정 이후에 돌릴 때 또 한번 매수해 볼 수 있는 것 같고, 현대중공업 이런 종목들 이제 조정 많이 나왔죠. 이 장기 이평선까지 간다면 또 한번 돌릴 때 한번 또 봐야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끊어줬다면 또 기다려보면, 또 싸게 또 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도주 위주로 계속 대응을 하는 걸로 하고, 그렇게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중에 나서 선물이 또 다시 추가적인 급락이 좀 나온다면 일단은 이제 이런 종목들도 이제 일단은 좀 차익 실현해야 되겠죠. 차익 실현하는 걸로 하고, 일단 지금은 박스권 하단에서 나스닥이 약간의 반등 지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탈하면서 다시 추가적인 급락이 나온다면 갖고 있는 하이닉스나 에코프로도 이제 차익 실현해야 되겠죠. 차익 실현하고 다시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후장에 끌어올려줄지 나스닥이 또 다시 급락이 나올지 보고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